안녕하세요, 오복스입니다. 오늘은 AFK 아레나 시간의 정원 칼바람 골짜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녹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시간의 정원에서 가장 헷갈리는 맵이라고 다들 얘기를 하세요. 저도 많이 헷갈려가지고 길을 많이 헤맸고요. 공략들도 실제로 인터넷에 들어가면 많이 찾아보실 수도 있을 텐데 그걸 보시면 좀 헷갈릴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간단하게 그냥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우선 여기서 보시는 맵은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볼 수 있는 맵이고요. 여기 이제 빨간색 1번으로 들어가면 이쪽 빨간색 1번으로 나오고, 초록색 2번으로 들어가면은 여기 초록색 2번으로 나오고, 이런 식으로 이제 워프에 대한 넘버링이 돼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여기에다가 초록색 달 순서대로 밟아야 되는 것들을 이렇게 넘버링을 써놨습니다. 네, 제가 지정한 1번, 빨간색 1번부터 밟는 거를 생각을 하면서 역으로 따라가시면 돼요. 이쪽 지역에 이제 파란색 3번으로 가야 되죠. 그 다음에 초록색 2번, 그 다음에 2번에서 1번, 그 다음에 이쪽으로 나오죠. 그래서 이쪽 시작 지점으로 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투는 다 생략하고 이동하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은 여기 1번, 빨간색 1번으로 해가지고 첫 번째 지역을 다 제거를 했고요. 이제 2번 초록색으로. 네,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3번 지역이 이동을 하겠죠. 이렇게 3번 지역으로 와서 1번, 네, 이제 1번 저 빨간색 넘버를 이제 밟는 겁니다. 그러면은 처음으로 다시 와요. 왔죠? 이제 2번을 밟으러 갈게요. 절로 가려면 이제 4번으로 가야 되니까 빨간색 1번을 또 들어가서 그 다음에 노란색 4번으로 가면은 이쪽으로 가죠. 그러면 이쪽으로 이제 이동을 합니다. 네, 다 잡아주고요. 네, 2번 이제 요 빨간색 2번 초록색 달을 밟았죠. 이제 3번을 밟으러 가면 됩니다. 3번 달을 밟으려면은 이쪽으로 이제 그냥 이동하면 되죠. 이동해서 또 3번을 밟으러. 네, 3번 이제 초록색 달을 밟았습니다. 이제 4번 초록색 달을 밟으러 가면 되겠죠. 6번 쪽으로 가면 돼요. 바로 왼쪽에 있으니까 이걸 또 이렇게 밟아주고, 네, 5번 초록색 달 이쪽에 있죠. 이제 6번으로 들어가서 6번 들어가서 그 다음에 저기 7번으로 간 다음에 8번으로 가야 돼요. 7번 나오겠죠? 그런 다음에 여기 보면은 5번 달을 또 이제 밟습니다. 밟고 이제 또 6번 달을 밟아야겠죠? 그러면은 이쪽에 지금 8번으로 해서 나와서 이쪽으로 가야 되니까 다시 6번으로 가서 7번으로 간 다음에 7번에서 8번을 간 다음에 이쪽을 밟았는데 가기 전에 이거 다 잡고 가죠. 네, 여기서 이제 6번 달을 또 밟습니다. 이제 7번을 밟으면 되겠죠? 6번으로 가고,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포탈 넘버링이에요. 그래서 7번 달을 밟으러 가려면은 이쪽으로 가서 다시 8번으로 가서 9번, 그다음에 7번 달이 이쪽 이거죠. 이걸 두 개 잡고, 네, 이제 7번 달 했죠. 이제 8번 달을 밟으러 가면 됩니다. 8번 달이 여기 있네요. 10번 포탈로 가서 8번 달을 밟으면 되니까 다시 6번, 7번, 그 다음에 9번, 10번 게이트로 가려면은 여기 바로 아래네요. 그래서 이쪽 두 마리를 잡고, 네, 지금 8번 달을 먹으러 가고 있는 건데 여기 헤드급 보스가 좀 강력합니다. 230레벨인데 그 전에 통과했던 헤드급 보스들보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 달에 있는 보스보다 레벨이 일단은 높아요. 그래서 나중에 도전하는 식으로 해서 이쪽 왼쪽 길로 그냥 가시면 돼요. 네, 이제 8번 달을 밟겠습니다. 이제 3개 정도 남았죠. 9번을 밟으러 갈게요. 11번 포탈로 가면 되니까 갔다가 8번, 그 다음에 9번, 11번이 이쪽이거든요. 일로 가는데 여기에도 아마 상자가 있을 거예요. 요거 드시고 일로 들어가시면 돼요. 네, 9번 밟겠습니다. 이제 10번을 밟으러 가면 됩니다. 12번은 일로 갔다가 들어가서 여기서 12번 요 초록색 요거 있죠. 일로 들어가야지 여기 10번 포탈을 밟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확인하시고 일로 가시면은, 네, 이제 10번 초록색 달을 밟을게요. 네, 이제 그 다음에 11번을 밟으러 가시면 됩니다. 근데 11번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돌아갈 수가 없어요. 얘를 못 잡으면 이제 돌아갈 수가 없어가지고 그 전에 웬만해선 얘 안 잡았던 애들 있잖아요. 얘들 한 번씩 잡아주고 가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뭐 200레벨 중간에 여기 6번 쪽 있죠. 포탈 일로 들어가서 뭐 얘들을 잡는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하셔서 저쪽으로 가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저는 뭐 그냥 가도 상관없어서 지금 그냥 13번 포탈로 이동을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쪽이 13번이죠. 그 다음에 얘를 잡으면은, 근데 이제 11번 초록색 달 이걸 밟을게요. 그러면 이제 처음으로 이렇게 와지는데 여기서 이제 잃은 게 아니라 여기 마지막에 제가 이제 빨간색 동그라미를 또 쳐놨는데 여기로 한 번 더 이동하시면 돼요. 근데 그냥 이동하시는 게 아니라 아까 4번으로 해가지고 그냥 들어갔잖아요. 이쪽으로 가실 게 아니라 일로 하셔가지고 다른 길로, 네, 이쪽 길로 이제 들어가시면은 여기로 나와요. 그러니까 전에 있던 4번 포탈 그쪽으로 나오는데 이쪽으로 들어가나 이쪽으로 나가나 동일한데 이쪽으로 해서 한 번 더 밟으면은 이제 마지막 지점으로 도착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쪽을 쭉 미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 보물상자까지 여는 길을 알려드렸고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 네, 첫 번째로 포탈 번호랑 초록색 달 번호가 따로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초록색 달 번호 같은 경우는 이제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공략 순서대로 해가지고 넘버링을 매긴 겁니다. 그래서 이 순서대로 밟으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초록색 달을 11개 총 모두 밟아야 된다는 점 생각하셔서 하나하나 이렇게 순서대로 밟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초록색 달 2번 요거를 한 번 더 다른 길로 밟으셔야 되는데 이 길까지 포함하면 총 11개가 아니라 12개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른 길로 밟으면은 마지막 길로 이동이 됩니다. 요 순서는 뭐 중요하진 않는데 그래도 약한 순서대로 이렇게 번호를 매긴 거니까요. 처음 공략하시는 분들은 이 번호랑 요거를 참조하셔서 진행하시면 돼요. 꼭 이 순서대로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해가지고 12번 달을 밟으면은 마지막 길로 갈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투에 관련된 거 하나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정예랑 헤드급 보스 잡을 때 그 전 전투에서 오토 끄셔가지고 꼭 에너지 회복을 하신 다음에 진입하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어쨌거나 여기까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뿅.